플로리스트 전명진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화면에 나오는 이 꽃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길을 걷다가 본 적은 있지만 이름을 모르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꽃의 이름은 개망초입니다. 작고 소박한 들꽃이라서 눈길을 주지 않고 지나쳤을 수도 있는데요. 자세히 가만히 바라보면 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계란꽃 같다고요? 제가 갑자기 개망초 이야기를 한 이유는요. 우리 가족이 이런 들꽃과 비슷한 존재라는 생각이 들어서예요. 태어나면서부터 옆에 있던 가족이라서 내게는 너무 당연한 존재같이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가족에게 느끼는 사랑과 감사함을 느끼지 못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오늘 저는 꽃 이야기를 하면서 꽃편지를 만들어 볼 텐데요. 아, 여러분도 꽃편지를 만들어 보면서 가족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그 마음을 표현하는 기회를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소중한 사람에게 꽃을 선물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경우에 꽃을 선물하는데요. 어, 기쁜 일이 있거나 또 좋은 일이 있을 때, 그럴 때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위로하거나 애도할 때도 꽃 선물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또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 표현을 할 때도 꽃 선물을 하는데요. 이렇게 꽃은 우리 삶에 있어서 희로애락의 순간을 함께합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꽃으로 마음을 주고받는 일들이 수없이 많을 거예요. 꽃은 그저 예쁜 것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감정 교류와 관계 형성에 큰 역할을 하는 우리의 삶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꽃 선물을 언제 처음 해보셨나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 하게 되는 꽃 선물은 어버이날 부모님께 드리는 카네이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부모님께 달아드리는 빨간 카네이션에는 어버이에 대한 사랑, 모정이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색깔에 따른 카네이션의 꽃말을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에게 가장 친숙했던 꽃 중 하나인 카네이션이 이렇게 다양한 꽃말을 가지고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선물을 드리기에 적합하지 않은 색깔의 카네이션도 있어요. 흰색은 아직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서 돌아가신 분을 추모할 때 사용하는 꽃이에요. 노란색은 경멸, 거절 등의 꽃말을 가지고 있으니 좋은 의미의 선물로는 어울리지 않겠죠?
사랑의 뜻을 가진 꽃말들은 대부분 남녀 간의 사랑을 의미하지만 가족에 대한 사랑을 의미하는 꽃도 있습니다. 바로 버베나라는 꽃입니다. 단란한 가족, 가족의 평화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어요. 가족 간에 서로 어색해서 사랑한다, 고맙다는 말을 잘 못하는데 사랑의 꽃말을 가진 꽃으로 내 마음을 표현한다면 나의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전할 메시지를 담은 꽃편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족들에게 전하면 좋을 것 같은 꽃말을 가진 꽃을 준비해 봤어요. 키트 구성품 및 준비물 보여드릴게요. 압화라는 것은 꽃과 잎을 눌러서 말린 꽃을 말합니다. 선생님이 어릴 때는 클로버 잎이나 은행잎 또는 예쁜 꽃을 두꺼운 책 사이에 끼워서 말리기도 했는데요. 굳이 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린 꽃을 직접 만들어서 어, 선물하면 더 의미가 있는 꽃편지가 되겠죠. 가족의 사랑을 의미하는 버베나 꽃이에요. 자, 다섯 개의 꽃잎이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요. 꽃은 작지만 정말 사랑스러워요. 일반 장미는 너무 볼륨이 통통해서 압화를 하기는 어, 적합하지 않은데요. 요거는 들장미 같은 장미꽃이라 얇게 눌려서 이렇게 압화를 만들어 봤어요. 아, 먼저 카드는 반 접어 볼게요. 이렇게 접어서 놓고 이게 앞면이 되겠죠? 이제 그 다음에 카드 앞면이 보이게 놓고 그 다음에 이거는 꽃 배경지예요. 여기다가 꽃을 올릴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 꽃을 여기다 올려야 되니까 이게 밖으로 나오지 않게 이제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보라색 버베나를 어, 배경지 위에 붙이는데 앞뒤가 있으니까 잘 보고 뒤쪽에 어, 소량만 붙여주시면 돼요. 많이 붙이시면 나중에 더 코팅지 붙이기가 어렵거든요. 그리고 어, 톡톡톡 붙여주시고요. 이게 붙일 때 이게 말린 꽃이라서 잘 부서지니까 항상 살짝살짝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줄기가 있는데요. 어, 줄기는 한번 잘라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모양이 조금 예쁘지 않아서 가위로 저는 한번 잘라서 쓸게요.
자, 그러면 또 뒤에다가 또 조금만 붙여서 흔들리지 않을 정도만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핀셋 사용이 힘드시면, 어, 부모님께 좀 도와달라고 해도 되고요. 어, 여러분들은, 어, 어떤 위치에 놓으면 예쁠까 한번 생각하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주황색 버베나 한번 올려볼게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온갖 미적 감각을 살려서 예쁘게, 어, 자리 배치만 하면, 어, 누구나 예쁘게 만들 수 있는 압화 카드예요. 자, 그리고, 어, 또 하나 줄기는, 어, 긴 줄기 하나 붙여볼게요. 자, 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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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안개꽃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잘라서 사용하시면, 어, 여러 개를 사용할 수 있어요. 노란 안개꽃을 한번 밑에다가 붙여봤어요. 음, 점점 완성돼 가고 있는데요. 잎은 또 밑에다가 하나 붙여볼게요. 자, 들에 핀 꽃들처럼 자연스럽게 꽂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떨어진 꽃들도 하나씩 하나씩 붙여주시면 더 예쁘게 완성이 되겠죠? 자, 아, 예쁘게 됐나요? 어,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됐으면, 아, 이제 거기다가 고정이 되게, 어, 이제 코팅지를 한번 붙여볼게요. 가운데부터 잘 붙여서, 그래서 밖으로 살살살살 붙여주세요. 얘가 떨어질 염려가 없겠죠? 아까 풀을, 어, 조금 붙이면 걱정하셨을 텐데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코팅지를 붙인 요 배경지를요, 여기다 붙여야 돼, 왼쪽에다가 붙여야겠죠? 그럼 여기 위에다가 또 이렇게 풀을 붙여주시고요. 조금 더 마지막으로 붙이는 거니까 잘 붙이는데, 붙일 때 앞쪽에서, 그러니까 아까 만든 그 배경 안에 딱 맞게 이렇게 밖으로 나오지 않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꼭꼭꼭 붙여주시면 거의 다 완성이 됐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속지를 붙여볼게요. 속지는, 어, 오른쪽에다가 붙여주세요.
자, 여기다가 쓸 내용은 지금 생각하고 계시나요? 아, 지금 속지에도 압화풀을 이렇게 붙여서요. 오른쪽, 카드 오른쪽 면에 붙였어요. 자, 여기도 떨어지지 않게 딱 붙여서, 자, 이제 카드가 완성됐네요. 자, 그러면 이제 잠시 영상을 멈추고 카드의 내용을 한번 적어볼까요? 내가 누구한테 줄까를 한번 생각하면서 써볼게요. 어, 저는 나태주 시인의 어, 풀꽃이라는 시를 쓰려고 합니다. 자, 꽃편지 만들기 완성입니다. 짜잔! 아, 여러분은 카드에 어떤 마음과 진심을 담으셨나요? 이런 예쁜 꽃편지를 받는다면 너무 기분이 좋고 감동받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꽃 이야기와 꽃편지 만들기 활동을 해봤는데요. 가족들과 소중한 사람들과 어떤 꽃을 좋아하는지 한번 이야기해보고 또 그 꽃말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